본 영상은 팔굽혀펴기를 열 개씩 두 세트 실시합니다. 사십 초 동안 근육을 풀어줍니다. 삼십 초 전, 이십 초 전, 십 초 전. 첫 번째 세트 준비하세요. 시작합니다. 사, 삼, 이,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첫 번째 세트 네 개 남았습니다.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두 번째 세트 준비하세요. 사십 초 동안 근육을 풀어줍니다. 삼십 초 전, 이십 초 전, 십 초 전. 준비하세요. 시작합니다. 사, 삼, 이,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마지막 네 개 남았습니다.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완료하셨습니다.